사실은 이제 우리 <clears throat> 목사님이 이 애국운동을 이렇게 하시는 거는 한 10년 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 나사모라고 그래서 나라 사랑하는 모임이라고 그래서 인원은 적습니다만은 태극기 모임에도 앞장서고 뒤에서 아무도 모르게 쭉 운동을 해왔습니다. 근데 오늘 어저께 갑자기 전화가 와서 여기 나와서 <clears throat> 대한언론인의 회장이니까 축사를 한마디 해라 이렇게 이문 목사님이 명령을 해서 쫓아나왔습니다. 저는 6.25 때 본 인민군이나 제가 자라면서 최전방의 군대 가서 GP 소대장 할 때나 또 사회에 나와서 기자가 돼가지고 남북 7.4 공동성명 이후에 북한 그 소위 그 기자라는 분들, 프레스 완장 타고 온 분들, 이분들을 만나고 또 기자하면서 판문점의 출입을 잠깐 할 때 본 인민군 하나도 변함이 없었습니다. 그 사람들은 그 제가 8살 때 6.25 났을 때 그때 본 인민군의 말씀대로 적화통일이 목표입니다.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그리고 저 집안에 두 분이 형님이, 한 분은 이미 대전 현충원에서 잠들고 계시고 육군 중사였어요. 그래서 상이군경으로 앓다가 돌아가셨고, 한 분은 육군 소위였는데 포병장교로 휴전 무렵에 포병장교로 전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아직 유해를 발굴을 못하고 있어요. 북한 땅이기 때문에. 그래서 저희 집안은 옛날에 6.25 때 보니까 출정 군인의 집 이렇게 대문 앞에 국가에서 표시를 해놓은 그런 가정에서 자랐습니다. 그래서 흔히 우리들이 술 먹으면 얘기하는 빨갱이라 하면은 이를 갑니다. 이를 가려요. 근데 이제 하여튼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오늘 나오면서 그래서 어저께 받은 홍익코리아 창립 세미나 그 서문을 제가 읽어봤어요. 보니까 이 목적이 뚜렷했었습니다. 우선 대한민국의 안전과 번영을 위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두 번째는 일꾼을 양성하겠다. 통일 일꾼을 양성하는 거죠. 그 다음에 홍익인간정신, 여기도 K자를 붙였네요. K-스피리트를 실현하고, 또 다음 세대들에게 이래서 희망과 용기를 주고, 또 글로벌 중추국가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겠다. 그래서 저는 여기 취지에 적극 찬성을 하고, 제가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 이 일에 뭐 힘은 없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이라면 앞장서서 도와드리겠다 하는 말씀으로 약속을 드리고 싶습니다. 앞으로 이 홍익코리아가 아주 좋은 생각들을, 국가와 민족을 위한 좋은 생각들을 많이 만들어서 반드시 통일 국가를 이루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런 걸 희망을 갖습니다. 우리 이문 목사님, 그리고 또 이동복 선배님, 그리고 여기 또 우리 차관님도 나오셨는데, 네. 그리고 이영인 의원님도 제가 존경하는데 앞으로 같이 훌륭한 홍익코리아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